세상에, 이게 정말이라고? 내 자식들이 돈 벌다고 평생 못 받던 건데 드디어 입금됐네.
안녕하세요. 딱 한눈에 정보를 정리해드리는 딱 한눈에 정보 TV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특히 저소득층과 어르신들께 역사적인 해가 될 것 같은데요. 그동안 자식이 돈을 조금 번다고, 연락도 안 되는 사위예산이 잡힌다고, 몸이 아파도 병원비 지원을 못 받았던 분들 정말 많으셨죠? 2026년 1월 1일부터는 그런 걱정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26년 만에 의료급여의 가장 큰 장벽이었던 간주부양비 제도가 완전히 폐지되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가장 큰 변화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부양비 폐지입니다. 그동안 의료급여를 신청하면 국가에서는 당신 자녀가 이만큼 버니까 자녀가 당신에게 매달 얼마씩 생활비를 준다고 간주하겠다라며 실제로는 받지도 않은 돈을 여러분의 소득에 합산해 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간주부양비라는 것인데요. 가짜 소득 때문에 기준에서 아슬아슬하게 탈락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2026년부터는 이 제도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래서 내가 얼마를 벌어야 받을 수 있나 하는 기준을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의료급여는 기준 중위소득의 40% 이하인 분들이 대상입니다. 2026년에 이 금액이 대폭 인상되었습니다. 1인 가구는 월 소득 인정액 102만 5,695원 이하, 2인 가구는 월 소득 인정액 167만 9,717원 이하입니다. 만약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라면 본인의 월 소득과 재산을 환산한 금액이 약 102만 원만 넘지 않으면 의료급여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2인 가구라면 약 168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 하나, 부양 의무자의 기준이 아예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녀가 연소득 1억 원을 초과하거나 재산이 9억 원을 넘는 초고소득자가 아니라면 이제 자녀의 소득은 여러분의 수급자 선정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본인 소득만 기준에 맞으면 통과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의료급여 대상자가 되면 병원비 부담이 얼마나 줄어들까요? 2026년에도 이 막강한 혜택은 계속 유지됩니다. 의료급여 일종 근로능력이 없거나 중증 질환이 있는 분들입니다. 입원비 전액 무료, 외래진료, 동네 의원 1,000원, 병원 1,500원, 종합병원 2,000원, 약국 처방전단 500원입니다.
의료급여 2종 근로능력이 있는 저소득층입니다. 입원비 총 진료비의 10%만 본인 부담, 외래진료, 의원 1,000원, 병원비 이상은 15% 부담입니다. 특히 2026년부터는 요양병원에 입원한 중증 환자분들을 위해 간병비 지원 사업도 대폭 확대되니 가족들의 간병 부담까지 국가가 함께 나누게 됩니다. 예전에 신청했다가 자식 때문에 떨어졌는데 다시 해도 될까요? 네, 당연합니다. 2026년 1월부터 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과거에 탈락하셨던 분들도 지금 바로 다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방문 신청은 주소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온라인 신청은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앱, 자녀분의 도움을 받으세요. 준비물은 신분증, 통장 사본 등 센터 방문 전 전화로 필요한 서류를 미리 확인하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2026년부터 자식이 돈 번다고 가짜 소득 더하는 부양비 제도가 사라졌습니다. 1인 가구 102만 원, 2인 가구 168만 원 이하 소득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과거에 떨어졌던 분들 지금 바로 주민센터로 달려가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의 작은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께도 널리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딱 한눈에 정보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